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실록은 20세기 서울의 현대사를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그만 정차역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서울 올림픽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죠. 우리의 경제와 국방, 국민들의 높은 수준까지 하나의 무대에 담아낸 건 그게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1979년 1월 19일 박정희 대통령은 청와대 영빈관에서 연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금년도에 우리 정부의 시정 방침을 다음과 같이 정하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완전 자립경제의 달성입니다. 또 둘째는 자주 국방태세 확립입니다. 셋째는 사회개발 정책의 확충입니다.
박정희 권력의 끝이었고 유신 정권의 종말이었던 1979년.
마지막으로 넷째는
올림픽 유치의 씨앗은 그해 뿌려졌다. 1974년 육영수 여사 피격 사건으로 물러나 있던 박종규 전 경호실장이 제25대 대한체육회장 겸 대한올림픽 위원장이 되면서부터였다.
각하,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우리 사격연맹에 있는 동안도 종종 봤잖아.
그렇긴 합니다만 저희가 직접 청와대에 들어와서 뵙는 건 참 오래된 일 같습니다.
<laughs> 그렇긴 하지. 참, 작년 가을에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 말이야. 성공적으로 하느라고 수고를 했어.
감사합니다, 각하. 그런데 그 대회는 사실 연습이었습니다.
무슨 연습?
각하, 우리도 이제 올림픽을 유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응? 올림픽을?
10년 전에는 아시안게임도 반납하고 벌금을 내야 했지만은 지금은 다릅니다.
임자 말대로 그때하고 지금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형편이 좋아졌지만은 올림픽이 가능할까?
우리 국력이면 됩니다.
잠실에 종합경기장을 짓고는 있지만은 큰 운동장만 하나 덜렁 지어놓는다고 올림픽이 되는 건 아닐 텐데.
각하, 저에게 맡겨만 주십시오.
그의 꿈은 1988년 24회 하계올림픽을 서울에 유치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이 주저한 건 국내 정치 상황이었을 것이다. 그만큼 1979년은 어지러운 한 해였다.
그해 7월 하순 박정희 대통령과 박종규 대한체육회장, 박찬현 문교부 장관이 청와대에서 머리를 맞댔다.
각하 앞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송구스럽습니다마는 어제 피가 끓어올라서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이 임자는 노상피가 끓는 사람이잖아. 응? <laughs> 그런데 왜 그렇게 저 피가 끓어올랐어?
신민당 김영삼이 말입니다. 총재가 되더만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 아닙니까?
대정부 질문 때문에 그러는구만.
각하, 저도 그 내용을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만 정도를 지나쳤다고 봅니다.
뭐? 공화당 정권은 지난번 선거에서 불신임 당했고 긴급조치 구호도 문제고 석유 비축 없는 자주국방은 허튼 소리고 경제는 실패했다. 도대체 지 마음에 드는 건 한 개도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야당 총재쯤 되면 그 정도 소리는 할 수 있잖아. 뭐 한두 번 들어온 것도 아닌데 뭐 새삼스럽게 왜 그래?
각하, 야당 당수니까 할 수 있는 말이지만 요즘 민심의 흐름을 볼 때 충분히 불안을 조성할 수 있을 정도로 위험한 수준이긴 합니다.
각하, 이런저런 소란을 덮기 위해서라도 88년 올림픽 유치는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각하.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쏠려있는 현상을 극복해야 합니다, 각하.
예, 박 장관 말대로 국민들의 관심을 스포츠로 돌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 88년 올림픽 뭐 잘 연구해봐.
예, 각하.
서울시장께 질문드립니다. 현재의 경기장 계획으로 올림픽이 가능합니까?
예, 일부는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수용인원 10만 명의 메인 스타디움이 83년도에 완공될 거고 2만 명 규모의 실내 체육관은 이미 준공이 돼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입니다. 서울은 아직 호텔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올림픽을 하면 엄청난 사람들을 위한 숙박시설이 필요한데요. 지금부터 8년 안에 준비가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우리 한국은 마음만 먹으면 2년 안에도 가능한 나라입니다.
1979년 10월 8일 그날의 기자회견장에는 정상천 서울시장을 비롯해서 박종규 체육회장, 김택수 IOC 위원, 정주영 전경련 회장, 박충훈 무역협회장 등이 나와 있었다. 그러나 그 시점에서 1988년에 서울에서 올림픽이 가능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없었다. 국민적 관심사가 될 리 만무했다. 당연히 기대와는 달리 올림픽 유치 선포가 민심을 잡지는 못했다. 기자회견 일주일 후부터 부산에서 학생 시위가 시작됐다. 이른바 부마 사태 촉발이었다. 그리고 10.26 사태가 이어진다. 신군부의 등장과 최기화 대통령의 집권, 그리고 서울의 봄을 거치는 동안 88년 서울올림픽 유치론은 완전히 묻혀진다. 그런데 그 물꼬를 전두환 대통령이 열었다.
올림픽? 이 장관, 이거 뭐예요?
아, 예. 전임 박정희 대통령 재임 시에 박종규 체육회장을 중심으로 88년도 올림픽 유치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 그건 본인도 압니다. 내외신 기자 불러다가 기자회견도 열고 그랬으니까요. 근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10.26 사태를 기점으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네, 이 장관. 우리가 올림픽 못합니까?
아, 못할 건 없지만 자칫 국제적인 망신이 될 수도 있고 적자를 내서 경제적으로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카카, 올림픽이라는 게
내는 뭐 올림픽 테레비로 구경이나 해봤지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박 대통령이 결심한 사항을 특별한 이유도 없이 폐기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이런 역사적인 걸 해보지도 않고 처음부터 패배주의로 물러서는 건 이거 안 됩니다.
예,
가지금 합시다. 유치 신청서 내는 기한이 언제예요?
내일까지입니다.
내일이요?
예, 조성호입니다.
아, 조 회장, 나 이규호입니다. 거기 어디요?
아, 문교부 장관님, 인도 뉴델리에 와 있습니다. 아시아 경기연맹 총회 때문에요.
아, 잘 됐소. 88년 올림픽 유치해 보기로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적극적으로 지지하셨어요.
뭐라고요? 아, 정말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반대론도 많지만 대통령이 하자고 하면 하늘이 두 쪽 나도 하는 겁니다. 아시죠?
아, 그럼요. 알지요. 올림픽 해야지요.
아, 참. 오늘이 마감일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자, 예, 안 되겠습니다. 당장 신청서는 못 내더라도 스위스 로잔으로 전보를 처리하겠습니다.
극적이었다. 전화를 받은 조상호는 대한민국의 서울시가 1988년 제24회 올림픽을 유치하여 개최할 생각이 있다는 내용의 전보를 스위스 로잔 소재 IOC 본부로 보냈다. 1980년 12월 2일 오후 1시였다. 올림픽을 유치하겠다고 신청은 했지만 올림픽 유치론과 반대론이 팽팽하게 맞서는 상황이었다. 1981년 4월 올림픽 유치 추진위원회가 발족되면서 양쪽은 치열한 논리를 편다.
정부에 제출한 올림픽 유치 계획서에는 직접 경비가 2,500억 원으로 계상되어 있는데 국제경기연맹의 요구는 6,200억 원입니다. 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겁니까?
그럼 이제 와서 올림픽 유치를 하지 말잔 얘기입니까?
안 할 수 있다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망신 안 당하려면 말입니다.
올림픽 유치를 하면 망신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와서 안 하겠다고 하는 것도 망신입니다.
맞는 말씀이죠. 하지만 적자 올림픽 내고 망신 당하는 것보다는 낫겠죠.
재정도 재정이지만 공산권 국가들의 반응도 문제입니다. 남한에서만 올림픽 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들 주장하고 있잖아요.
이런저런 이유로 올림픽은 유치하지 않는 게 좋겠다는 결론이 나고 있었다. 그 과정에서 기발한 착상도 하나 나왔다.
사실 명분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유치를 포기하는 방법이 좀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이를테면 명분 있는 후퇴론이겠죠. 저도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예. 보기보단 일본 측의 요청으로 우리가 철회를 한다고.
예, 카카.
그게 가능한 거예요?
일본의 밀사를 파견해서 일본이 한국의 86 아시안게임 개최를 적극 밀어줄 테니까 88 올림픽은 일본에게 양보를 해달라는 간곡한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마지못해서 양보를 하는 모양을 갖추는 거죠. 죄송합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일본에 파견한 올림픽위원회 김집은 목적 달성에 실패했다. 일본 측의 무반응 때문이었다. 결국 서울올림픽은 절반은 떠밀리는 식으로 유치운동을 벌이기로 한다. 미국을 위협할 정도로 경제 규모가 급성장한 일본의 나고야. 그리고 경제력이라면 일본의 비교 대상이 안 되는 한국의 서울. 게다가 남북 분단으로 인한 위험성까지 코앞에 두고 있는 서울이 올림픽을 유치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결국 기적처럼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했다는 걸 세계 무대에 보여준 최고의 이벤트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마침 오늘이 서울시장 선거일이고요. 어떤 분이 서울시장에 당선되든 우리 서울이 서울 시민뿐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자부심으로 가득한 훌륭한 도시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게 제 신상에 대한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끝으로요, 이 방송에서 하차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연기자로서 더 많은 시간을 여러분과 만나려고 합니다. 작년 4월 19일부터 했으니까 꼭 1년 반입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실록 제9화 서울 고도성장의 신화 50번째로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제10화.